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아가서 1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아가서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용어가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라는 존재가 태중에 있을 때부터 나는 사랑을 받습니다. 태어나서 부모님의 사랑을 받고요. 형제의 사랑을 받고요. 이웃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삽니다. 그리고 나 자신이 좀 성장하게 되면은 사랑하면서 살지요. 부모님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나 자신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내 마음에 드는 자를 사랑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을 사랑하고 그렇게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떠나서는 살 수 없는 것이 우리들의 삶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 인정합니다. 아무도 나를 사랑하는 자가 없다면 나는 가장 불행한 자요. 내가 사랑할 수 있는 것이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다면 나는 불행한 자일 것입니다. 반대로 많은 사람들이 나를 사랑할 때 나는 행복한 사람이요. 내가 사랑할 것이 많이 있다고 할 때 그것 또한 행복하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의 생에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보석과 같이 귀하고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내가 사랑을 받고 내가 사랑하고 이런 관계 속에서 살다 보면은 어떠한 것을 경험하는가 하면은 그 사랑이, 어떠한 사랑은 어느 시점에서 끝이 나는 사랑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부모님이 연로하셔서 이 세상을 떠나시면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사라지고요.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랑도 끝이 나는 그러한 사랑이 되는 것을 우리는 다 겪습니다. 이웃과의 관계에서 있는 사랑도 한때는 그 사랑 안에서 서로 힘이 되고 그 사랑으로 서로 살았지만은 시간이 지나고 환경이 변하니까 그 사랑도 변하여지고 꼭 나쁜 뜻에서 아니라 삶의 환경이 또 그렇게 만들어주는 그러한 사랑이 되는 것을 우리는 다 겪습니다. 그래서 그 사랑이 끊어짐으로, 그 사랑이 무너짐으로 인하여서 어떤 때는 마음의 상처를 받기도 하고요. 그 사랑 때문에 엉뚱한 불행한 사건도 일어나기도 하고요. 이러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인생을 더 살다 보면은 내가 사랑하였던 사랑이 많이 나에게서 떠나버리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나를 사랑한 그 사랑도 시간이 많이 지나니까, 인생을 많이 살다 보니까 세월의 흐름 속에서 그 사랑은 떠나게 되고 그 사랑은 사라지게 되는 그러한 사랑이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 세상을 떠나야 할 마지막 시간을 만났을 때에 나를 향한 사랑, 내가 사랑한 사랑 대부분 다 안개와 같이 다 사라지고 한동안 꽃과 같이 아름다웠던 그 사랑이 다 시들어져 버리는 그러한 사랑을 다 경험하게 됩니다. 이러한 사랑은 한마디로 불완전한 사랑이요, 영원히 가지 않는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나 자신은 영원히 사는데 이 세상에서 만났던 사랑은 영원히 나를 향하여서 있는 사랑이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잠시 있는 사랑이다. 나그네 길에 스치는 사랑이다. 한동안 그 사랑으로 인하여서 삶의 유익을 얻고 윤택함을 받았던 그 좋았던 사랑이었을지라도 세월이 지나면은 또 멀어지고 또 사라지고 그렇게 되는 불완전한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는 다 인정하게 됩니다. 나는 영원히 사는데 그 사랑도 영원히 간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나는 영원히 사는데 내가 사랑하는 것이 영원히 있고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도 영원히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꽃의 수명이 있던 것처럼 사랑에도 수명이 있어서 시간 따라서 사라져 버리는 그러한 사랑이었습니다. 이러한 사랑을 우리가 생각할 때 고독함을 느끼게 되지요. 사랑이 없어졌으니까요. 자, 여기에서 아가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영원한 사랑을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영원히 사랑할 그 사랑을 여러분은 만났습니까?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영원히 사랑할 그 사랑이 여러분에게 지금 있습니까? 두 번째 질문. 여러분을 영원히 사랑할 그 사랑을 만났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유일한 영원한 사랑입니다. 죄는 나를 영원토록 멸망하기를 원하는 나의 대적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나를 영원히 사랑하시는 사랑의 아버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영원히 사랑할 그 사랑이 여러분 있습니까? 여러분 자신을 지금부터 영원히 책임지시고 떠나지 아니하고 버리지 아니하고 여러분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는가에 대한 확실한 증거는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산다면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만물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참으로 사랑하신다고 하는 증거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모시고 산다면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알고 계십니다. 탕자의 비유에서 그 탕자가 자기 욕심을 따라서 죄의 성품을 따라서 죄를 즐기고 싶어서 아버지를 떠나 먼 나라로 가서 허랑방탕한 생활을 하다가 아버지께로 돌아왔을 때 그의 아버지는 그 아들을 사랑하는 사랑에는 전혀 변함이 없었어요. 그의 형은 동생을 사랑하는 사랑이 변질되었어요. 만나지도 아니하였어요. 동생이라고도 부르지도 아니하였어요. 그는 자격이 없다고 판단했어요. 그러나 아버지는 그 탕자를 그대로 사랑했습니다. 가장 좋은 옷을 입혔고요. 가락지를 끼우고요. 좋은 신을 신겨 주었다고 했어요. 잔치를 했다고 했어요. 그 아들을 사랑하는 아버지의 사랑은 허물투성이었을지라도 그 사랑은 변질되지 않았어요. 우리 사람의 사랑은 허물투성이를 보면은 그를 향한 사랑이 바로 변질돼 버리지요. 바로 변질되는 불완전한 사랑이에요. 나를 향한 아버지의 사랑은 나의 허물을 다 보시고 다 아시면서도 나를 향한 그 사랑은 조금 또 그림자가 생기지 아니하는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저 태양에서 항상 빛을 발하듯이 나를 향하여서 아버지의 사랑은 늘 나를 향하여 사랑을 베푸시고 계십니다. 그러한 사랑이 나에게 있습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여러분 만났나요? 허물투성인 나 자신을 알고도 나를 버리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그래도 변함없이 사랑하실 그 사랑을 여러분은 만났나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살아서 나에게 그 사랑이 와서 나를 지켜주고 나를 보호해주고 쓰러질 때 또 일으켜주고 죄를 사랑하여서 죄로 말미암아 부정하여졌을 때 또 정결케 해주고 마귀에게 사로잡혀서 끌려갈 때 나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나를 지키시는 아버지의 사랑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사랑으로 돌보시고 계십니다. 신명기 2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 광야 40년 생활 나는 네게 전혀 부족함이 없었다고 말씀하셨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의 사랑은 나에게 전혀 부족함이 없이 그 사랑으로 나와 함께 계셔주시고 그 사랑으로 나를 지켜주시고 너는 내 아들이라고 불러주시고 또 회복시켜주시고 아버지의 사랑을 먹여주시는, 절대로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빼앗기지도 아니하시고 버리지도 아니하시는 이사야서 46장에 약속하신 말씀대로 나는 네가 백발이 되기까지, 늙을 때까지 나는 너를 안을 것이요, 너를 품을 것이요, 너를 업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표현은 무슨 뜻이에요? 사랑하는 어머니가 아기를 두고 하는 말이에요. 그 아기를 안고 그 아기를 품고 그 아기를 업고 돌봐주는 어머니의 사랑을 쉽게 설명이 되도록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아기가 울어도, 아기 때문에 엄마가 피곤하더라도 아기에게 향한 그 사랑은 조금도 변함없이, 어떤 때는 너무너무 피곤할지라도 그때 내가 이 사랑을 포기해버릴까라고 하는 생각조차도 하지도 않는 그 사랑이 엄마에게 있는 것처럼 나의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그러한 사랑으로 나를 돌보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이렇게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십니까? 이 세상에서 시간이 되면은 안개와 같이 풀의 꽃과 같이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이 세상에 사랑만 바라보고 그 사랑 속에서만 살려고 하다가 나중에 결국은 광야와 같은 곳에 자기 고독하게 혼자 남아있는 그러한 생애를 살지 말고 지금부터 영원히 여러분이 끝까지 사랑할 수 있는 헤어짐이 없는 변질이 되지 아니하는 관계, 나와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 사랑의 관계, 끊어지지 아니하는 관계, 변질되지 아니하는 관계. 나는 철이 없어서 아버지를 향한 사랑이 변질이 된다 할지라도 아버지의 사랑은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고 변질된 내 사랑을 회복시켜 주셔서 또 아버지를 사랑하도록 또 살려주셔서 하나님 아버지와 나와의 사랑의 관계가 영원히 유지되도록 해주시는 그 사랑, 여러분 알고 그 사랑 많이 누리고 복되게 사셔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살아있는 사랑, 지금 나와 함께 계시는 그 사랑, 나를 살려주시는 사랑, 나 소생시켜주시는 사랑, 나사로를 죽음의 무덤에서 나오게 부르셨던 주님의 그 사랑, 내가 이 세상에서 근심에 사로잡히고 어둠에 사로잡혀 있을 때, 눈물에 사로잡혀 있을 때 아버지의 사랑이 나를 찾아오셔서 나를 거기에서 빼내주시고 나를 또 사랑으로 또 소생시켜 주셔서 에녹과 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아버지의 사랑 안에서 사랑받고 사랑하면서 살도록 해주시는 은혜 가운데서 인생을 살도록 해주시는 아버지의 사랑, 우리는 그 사랑 더 깨닫고 더 이전보다 더 사랑하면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